안녕하십니까. 국립경주박물관 학예연구과에서 근무 중인 윤석영 학예연구사라고 합니다. 이번 특별전은 고려 상형청자를 독립된 주제로 다루는 최초의 전시입니다. 푸른은 고려 청자의 비색을, 세상은 고려 사람들이 바라본 자연과 그들의 상상력을, 빚다는 흙으로 만드는 도자기의 제작을 의미합니다. 이번 특별전은 고려시대 도자공예의 최정수, 상려청자를 주제로 한 전시입니다. 지난 삼월에 종료한 국립중앙박물관 특별전의 순회 전시입니다. 경주에서 고려 청자 전시는 처음 선보입니다. 특히 상령청자는 조형성이 뛰어나면서 그릇 본연의 쓰임새, 즉 기능에도 충실한 문화유산입니다. 상령청자는 우리 전통 공예 문화에서 실용성과 조형성을 겸비한 대표적 장르입니다. 경주는 역사적으로 흙이나 금속으로 형상을 빚어낸 전통이 풍부한 곳입니다. 우리 신라 역사관에서 만날 수 있는 새 모양 토기, 말탄 사람 모양 뿔잔 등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러한 형상을 빚어낸 기술과 전통을 바탕으로 고려 상령청자의 순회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상령청자는 사람, 동물, 식물 등 구체적 형상을 본떠 만든 고려시대 청자를 말합니다. 예부터 권위의 표상으로 쓰인 상상의 동물인 용과 기린을 비롯해 고려 사람들이 실제로 접하고 사랑한 자연 속 동물과 식물을 소재로 한 청자입니다. 또한 단순히 아름다운 공예품이 아니라 실제로 향로, 주자, 병 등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성이 존재하는 도자기입니다. 여기에 고려 특유의 맑고 투명한 비색 유약이 입혀져 실용성과 예술성이 공존하는 공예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령청자의 전모를 살펴보는 이번 전시는 총 사 부로 구성되며 구십칠 건의 작품이 출품되었습니다. 제일 부는 그릇의 형상을 더하여로 고려 상령청자가 등장하기 이전 통일신라시대 경주에서의 상령 전통을 이야기합니다. 이는 특정한 형상을 표현하는 상령의 오랜 전통을 알려줍니다. 제이 부는 제작에서 향류까지로 고려 상령청자의 제작, 유통, 소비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제삼 부는 생명력 넘치는 형상들로 용, 기린 등의 상상의 동물로부터 복숭아, 오리, 연꽃 등 현실의 생물을 형상화한 청자들이 등장합니다.
제사 부는 신앙으로 확장된 세상입니다. 불교와 도교를 배경으로 한 신앙적 상형청자를 조명합니다. 가장 주목할 유물은 단연코 국보 청자 어룡 모양 주자입니다. 용의 머리와 물고기의 몸을 가진 상상 속 동물 어룡을 형상화한 주자로 기능성과 상상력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고려 도자 공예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이 유물은 전시의 하이라이트 존에서 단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우리나라 전통 공예의 정수와 함께 고려시대 사람들이 자연과 삶을 어떻게 예술로 승화했는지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무엇보다 고려 상형청자의 아름다움과 숨겨진 귀여움을 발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천년의 예술이 숨쉬는 경주에서 상형청자로 본 고려시대 사람들을 만나 그 감동의 빛깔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